있잖아.
어,
여기서
어,
이렇게 클릭하면은 이게 꽃이 꽃가루가 채집이 되거든.
오, 그렇네.
응.
나이스. 아, 뭐야, 뭐야.
그거를 모아가지고 하면 돼.
어,
내가 이거 설치해줄게.
그래.
링크.
노가다 게임.
야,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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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아이, 조용히.
뭐야, 뭐야. 뭐야.
이 많이 하면 이렇게 돼.
<laughs>
이, 다 모았으면은 통 꽉 찼으면은 저거 다시 그 뭐 벌집 있잖아.
어, 어, 어,
저기 가가지고 이 누르면은 그게 꿀로 애가 바꾸거든.
어.
거기 가만히 있어야 돼. 그 원에 들어가서
어, 아, 또, 이거 해야 되네.
만들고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아, 나가면 안 된다고?
응. 근데 다 만들어질 때까지는 거기 있어야 돼.
아, 빨리 내일 됐으면 좋겠다. 내일 티무 프레스티지 살 수 있는데.
<laughs> 꿀을 만들었거든? 그러면은
어,
그 상점 저기 좀 퀘스트 받는 거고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저기 샵.
샵?
나 가격을 몰라.
나, 아, 돈 먹어야 돼. 아, 진짜.
응? 이러고 에스카는 잠수. 김생가가
네.
너 내일 티모 프레스티지 사?
어. 내 친구는 오늘 소라카 프레스티지 샀어.
야, 프렉으로 마지막 가는데? 잠시만.
어?
뭐가?
1호템 고. 1호템. 응.
깼어! 야!
어?
왜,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저 프렉으로 깬 거 같은데?
크랙 이렇게냐?
응.
아닌데, 아닌데?
아니야, 이거 하다가 프렉 돌렸거든?
파워템이잖아, 그럼.
안 돼가지고?
어.
뭐야, 한 번 깼는데?
그럼 저 녹화했어?
어, 되기네.
어, 나 하고 있어.
오빠가 얘야?
어, 그럼 그거 올려봐.
아, noclip 안 켜져 있는데?
어?